다음에 여의도 국민당사 집회, 그리고 저희 송도 힐스테이트 스테이 에디션에서는 경자청과 인천시청 앞에서도 집회를 가졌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호소에서도 국토부도 어느 누구도 귀를 안 기울여주고 인천 경자청, 인천시장 아무도 우리의 절박한 외침을 귀, 귀 기울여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윤석열 대통령을 만나가지고 서서 만나지는 못하더라도 저희 절박한 심정을 좀 토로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국토부 전임장관들 김현미, 원희룡, 박상우, 그리고 인, 각종 각 지자체 장들 전부 다 직무유기로 처벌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피켓 좀 흔들어 주세요. 저희 송도 힐스테이트 에디션이 작년에 용도 변경하기 위해서 엄청난 한 이 년간의 노력을 했습니다. 경자청의 개발과 건축과 얘네들한테 가가지고 온갖 각종 서류를 다 제출했는데도 속이에 경에 끼었습니다. 걔네들이 인천 청라 아시죠? 거기에는 거기 주민들이 거기 생활형 숙박시설을 그 지어달라고 그랬어요. 거기는 지어달라고 그랬는데도 안 된다고 반대했어요. 인천경자청에서. 그런데 우리 송도 거기는 우리가 언제 뭐 거기 생숙 지어달라고 그랬습니까? 별로 허가해놓고 안 해줘요. 그거를 해놓고 우리 보고 생활숙박시설로 써라. 그렇게 얘기했단 말입니다. 그래놓고 지금 용도 변경 해달라니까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건축과하고 개발과하고 핑퐁 치더니 아, 좀 더 기다려봐라. 이 짓거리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아이, 송도 스테이 에디션 여러분, 말이 됩니까, 그게?
제가 참 너무 기가 막혀서 말이 잘 안 나옵니다. 아, 제가 저희 호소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저는 은퇴자로서 국민연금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조그만 아파트에서 생활하고 있으나 이십 년, 이천이십 년 구월에 신도시로서 쾌적한 환경에 송도에 거주하고 싶어가지고 생활숙박시설이라는 걸 처음 들어오는 주거형, 주거형 광고를 보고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어가지고 송도 스테이, 저기 생활숙박 그 모델하우스를 제가 방문했습니다. 그랬더니 아파트와 똑같은 구조로 돼 있고 분양 담당자들이 새로운 호텔, 새로운 주거 형태라, 호텔식 주거 형태라, 뭐 이거는 뭐 선진국형 주거 형태다. 분양 사무실 가보시면 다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렇죠?
네. 저도 그랬어요.
예, 글쎄요. 그렇다니까요. 그래서 하도 꼬셔가지고 제가 이제 덜컥 계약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계약 시에는 또 주거용으로 사용하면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주거용으로요. 예?
우리는 하라 그랬어요.
그렇죠? 아, 여기 여수, 청주 다 마찬가지 아닙니까? 다 서약서 받고 이거랬단 말입니다. 당시에 이제 정부에서는 생활 숙박시설에 그때는 뭐 애기 주거형이 언급이 없었어요, 사실. 규제도 없었기에 저는 송도 신도시에 좋은 환경에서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잘 생각했다 하고 마누라한테 칭찬도 받았어요, 제가.
조응천을 죽여야 돼, 이 새끼를.
맞습니다.
내 새끼 아주 그냥.
욕은 제가 안 하겠습니다.
<laughs> 내가 할게요.
그러나 갑자기 조영, 조응천 의원이 튀어나와가지고
남양주의 그 새끼 아주 그냥.
생활숙박시설에 압박을 가하더니 실거주를 하지 말라고 이렇게 이제 국정감사에 아시겠지만은
김현미하고
김현미를 압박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를 포함한 모든 수장자들은 이 반발해가지고 이제 뉴스에 나가니까는 그때서야 국토부에서는 이 년간 유예기간 주면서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을 하면 이해강제금을 면제해주겠다 라고 생색내듯이 발표를 했어요.
절대 안 하고.
그런데 실제 된 게 있습니까? 없지 않습니까 지금요.
거짓말 같은.
그래도 저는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했는데 현실은 그렇지 못하고 지구단위 변경이라든지 또 동의율을 백 퍼센트 받아오라고 그래요. 동의율 백 퍼센트가 말이 백 퍼센트지 해외 이주해 있는 사람 비행기 타고 와서 동의율, 동의서 받아옵니까? 국토부 장관 보고 받아오라고 그래요, 이거. 네? 이런 어처구니 없는 난관에 봉착해가지고 저는 사실 지구단위 계획이 무엇을 뜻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냥 건설 분양사 말대로 저는 좀 더 쾌적한 환경의 송도에 노후를 보내고 싶어가지고 분양받았는데 이런 고충을 당국의 어느 누구도 몰라주고 있습니다. 과연 여기 분들 중에 지구단위 변경, 지구단위 계획이라는 거 아시는 분 계십니까?
없어요.
없죠?
네. 지금 알았어요.
나도 지금 알았어요, 나도. 저는 지금 거주 중인 소형 아파트를 팔고 퇴직금하고 대출을 못해가지고 거주하려고 계획을 세워놨는데 만약 실거주 못하면은 은행에서 잔금 대출 안 나옵니다, 생숙은. 그렇죠?
네.
그러면 계약금도 달리고 또 중도금 잔금까지도 이것도 차야 되는데 그런 빚더미 않는 건 불문가지 아니겠습니까?
노숙자, 노숙자들은 노숙자.
그렇죠? 그러면 이제 저는 집도 뺏기고 그러면 길거리에 앉으면은 국토부 장관 집에 가가지고 거기서 방 하나 내달라고 그럴 예정입니다. 저는 살 데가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이런 생각으로 밤 잠을 제가 사실 못 잡니다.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때문에. 그래서 아시다시피 보시다시피 제가 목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 그런데 이게 자꾸 악화가 되고 있어요, 지금.
생숙이란 처음 들어보는 이, 어, 이 말을 제 무지를 탓해야 할까요? 아니면 정부는 여태까지 가만히 놀고 있다가 갑자기 해철에 들어가지고 니들 분양자 책임이라고 하는 게 정당한가요? 정당합니까? 어쨌든 하루하루가 불안한 저희 절박한 사정을 좀 헤아리시고 생숙이 오피스텔로 전부 변경될 수 있도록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 국민이 우선이다. 이행강제금 폐지하라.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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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입니다.
예, 목소리.